출발합니다. 이 등급의 천이백 미터 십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밀리언 파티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라운더맨과 바깥쪽으로 오라칸도 빠르게 선두권, 그리고 십 번 차돌다이아가 박태종 기수와 함께 빠르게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라운더맨과 바깥쪽으로 우아룡, 이용호 기수입니다. 여기에 밀리언 파티 김태희 기수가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일 번 라운더맨을 넘어섭니다. 선두에 나서고 있는 밀리언 파티, 안쪽에 라운더맨과 함께 두 마리의 접전 상황, 여기에 다시 안쪽에서 영웅부활이 삼 위까지 올라옵니다. 사 위는 바깥쪽 우아룡, 오 위는 십 번 차돌다이아, 육 위는 안쪽에서 업타운 위즈가 코지 기수와 함께 안쪽 오 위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서 이제 직선주로 초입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선두 자리 뺏어내고 있는 영웅부활입니다. 사백구십구 승을 달리고 있는 장추열 기수와 함께 영웅부활이 안쪽 직선주로를 점령했습니다. 바깥쪽으로는 라운더맨이 이 위를 지켜내고 있고 그 안쪽으로 업타운 위즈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추입하는 강남 불청객 김용근 기수와 함께 바깥쪽 이 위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영웅부활은 장추열 기수의 오백 승을 향해 뜨겁게 달리고 있습니다. 영웅부활 단독 선두, 이 위는 한가운데 우어 업타운 위즈, 그리고 안쪽으로 오라칸이 삼 위로 부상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